추운 날씨에 사용하는 난방기기는 여러가지가 있지만 가장 효율이 좋은 난방기기라고 한다면 라디에이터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 이유는 공기를 데워주기 때문에 훈훈한 분위기를 쉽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특히 난방기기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전기세가 부담이 되기 때문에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제품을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가격대가 저렴한 제품부터 높은 효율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까지 총 다섯 가지로 준비해보았습니다. 그럼 찐템 추천 시작하겠습니다. 라디에이터의 입문용으로 적합한 샤오미 미지아 스마트 전기난로입니다. 이 제품은 엄밀히 말하면 라디에이터가 아닌 convector 제품이긴 하지만 공기를 데워서 따뜻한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에는 차이가 없어 라디에이터를 찾는 분들에게는 충분히 고려할 만한 제품인데요. 그리고 라디에이터보다 좋은 점은 뜨거운 바람이 바로 나온다는 것이죠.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찬바람을 데워서 공기를 따뜻하게 만드는 배려 순환 가열 방식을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조작이 간편하며 휴대폰 앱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항온 조절 장치로 인해서 주변 온도에 맞춰서 작동을 하기 때문에 전기세의 부담을 줄일 수 있으며 소음도 거의 없죠. 추가로 건조대로도 사용이 가능한 손잡이, 아이피엑스 포 방수 기능으로 욕실에서 사용이 가능하고 안전장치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시각적인 만족도도 높은 제품이에요. 아쉬운 점은 직구로만 구매가 가능하며 그로 인해 별도의 돼지코가 필요합니다. 그래도 사용 만족도 면에서는 그 어떤 것도 따라오기 힘든 제품입니다. 클래식한 제품 중 가성비 제품을 찾는다면 추천드리는 니코 전기 라디에이터입니다. 특히 이 제품은 경쟁사 동급 제품 대비 몇만원 저렴한 가격에 구매가 가능한 제품이며 라디에이터 자체가 내부 오일을 가열시켜 열을 내는 방식이고 제품마다 크게 차이가 없어 브랜드를 굳이 따지지 않는다면 그냥 이 제품으로 선택하셔도 후회하지 않고 사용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이 제품은 만족도가 높으며 수많은 리뷰가 제품을 증명해 주기도 하죠. 다이얼 방식으로 온도 조정이 가능하며 항온 기능이 있어서 알맞은 온도에 도달하면 자동으로 켜고 꺼져서 효율적인 에너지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칠 핀부터 십오 핀까지 선택이 가능해 공간에 맞춰서 사용할 수 있지만 제품의 특성상 크면 클수록 난방력은 더 좋아지는 대신 무거워집니다. 하지만 바퀴가 있어 이동은 쉽게 할 수 있죠. 소비 전력은 십오 핀 기준 최대 이천오백 와트이며 클래식한 디자인에 효율 좋은 라디에이터를 찾는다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인테리어 오브제로도 손색이 없는 액센트리 라디에이터입니다. 이 제품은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라디에이터의 클래식하고 투박한 디자인 때문에 구매 고민이 되었다면 좋은 대체제가 될 수 있는 제품인데요. 물론 간혹 이쁜 쓰레기 같은 경우도 있긴 해서 이 제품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보자면 국내 흥신에서 새롭게 런칭한 브랜드의 제품이라 그로 인해 디자인만 이뻐서 샀다가 사후 관리를 못 받는 불상사에 대해 걱정이 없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품은 칠 핀과 십삼 핀 두 가지 용량으로 나오며 스마트 온도 조절, 낮은 소음, 직관적인 조작 등의 기본적인 기능들은 모두 장착되어 있으며 넘어졌을 때 자동 전원 차단과 보통 라디에이터와 달리 노출된 철판을 플라스틱으로 한 번 더 감싸 화상의 위험도 줄여주며 그로 인해 안전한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바퀴도 이렇게 디자인을 해치지 않게 되어 있으며 이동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소비 전력 최대 이천오백 와트이며 용량별 온도 세기에 따라 차이는 발생을 합니다. 인테리어 용도와 더불어 따뜻한 겨울을 보내고 싶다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캠핑에서 사용하기 좋은 흥신 라디에이터 오로씨입니다. 이 제품은 캠핑에서 사용하기 좋게 아담한 크기와 무게로 나온 제품인데요. 물론 이런 특수성 때문에 방열판은 칠 핀 이하이며 그로 인해 난방 능력은 큰 사이즈보다는 떨어져 텐트나 작은 방에서 사용하기 적합합니다. 소비 전력도 오백 와트로 보통 천오백 와트 이상을 사용하는 난방기기 치고는 낮아 전기를 적게 먹기도 하죠. 특히 캠핑에서 다른 난방가전보다 라디에이터가 선호되는 이유는 안정성 때문인데요. 일산화탄소, 미세먼지, 화재 등은 걱정을 안 해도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쉬운 점이라면 난방력인데 텐트가 아닌 곳에서는 가까이 몸에 붙여서 사용해야 제대로 된 난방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전기세가 걱정이 되거나 야외 활동이 많은 분들에게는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사용이 가능한 대웅모닝컴 컨벡션 히터입니다. 이 제품은 오만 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사용이 가능한 convector 제품인데요. 가격은 싸지만 난방 능력에는 아쉬울 것이 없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바퀴가 있어 이동이 쉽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기도 하며 간이 건조대도 있어서 젖은 수건을 걸어서 가습기처럼 사용할 수 있기도 하죠. 세기 조절은 일, 이 단까지만 가능하며 소비 전력은 천육백 와트입니다. 아쉽게도 항온 조절 시스템은 없어서 전기세가 걱정된다면 수시로 껐다 켰다 해야 하는 번거로움은 있습니다. 그 외 과부하 시 작동되는 정지 시스템이 있어 제품의 안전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되긴 합니다. 몇 가지 불편함을 감수해야 하지만 합리적인 가격에 제품을 찾는다면 추천해드리는 제품입니다. 제품의 더 자세한 스펙은 하단의 링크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 달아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